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나라의 스펙이 결승에 진출합니다.
아, 내가 못했다.
근데 내 우진이가 지구를 떠났다.
지구 떠나주실 수 있나요?
나 지구를 떠나갔어. 미안해. 아.
이걸 결승을 못 가네 이걸. 이우진 팔토시 끼고 와라. 엉아한테 문신 보이면 오늘 뒤진다.
집에 토시 없어요.
<laughs> 출발해라 얘들아.
교튜브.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왜 졌다고 생각하니 태민아?
내 생각엔 형은 오늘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지.
오늘 나쁘지 않았어.
나 근데 점점 잘해지고 있지. 나 그리고 더 잘해줄 수 있어 다음에.
다음에.
태민아, 나 여기서 더 잘해줄 수 있어. 나 아직 더 성장 중이야. 팩트는 우상향 중이야. 이거는 반박 못하잖아.
아 형! 그러면 우리 그렇게 하자.
뭔데?
우리가 만약에 다음에 같이 하게 되되 형이 아 이거 이 형 저번이랑 똑같네?
오.
라고 하면은
그러면 끝내. 똑같네 하면 끝내. 태민아 그게 팩트야. 나도 발전 없으면 하고 싶지 않다. 너도 니달리 깎아오고 스카너 깎아와.
알았어.
약속해. 나는 피넛이 온다 그래도 난 너랑 간다 태민아. 난 너랑 증명하고 싶다.
아니 근데 확실한 거는 말하지만 만약에 다른 사람이 와서 만약에 지금 LCK 프로들이 온다 해도 나처럼 시원시원하게 말 못할 수 있는 건 맞아.
아
근데 그거는
그게 팩트. 나 너 진짜 맘에 들었던 거 너 아까 중간에 박투신한테 아유 그거 하지 말고 이거 해.
그래 나는 솔직히 저는 그냥 말해요.
그런 거.
종이 형이어도
그거 되는 정글러 몇 없어요 냉정하게.
아니 근데 형 줌바트 형이 형이랑 하고 싶으면 어떡해?
그 새끼 꺼지라 해. 그 새끼 지금 원거리 딜로 하고 있어. 다이아 1이야. 그리고 그 새끼랑 하면 안 돼. 내 폼 떨어져. 씨발.
왜?
그러니까 옛날에 정글이 딱 절하대 그거 알지? 정글이 라인 먹어도 손해가 없었어. 줌바트가 그래서 그때 나를 야 너 이거 한라인 먹지 말고 나 이거 레드 카정하게 붙어. 왈! 씨발 레드 옆에 붙어갖고 어 나 뭐해 적 안 오는데? 어 됐어 이제 가. 왈! 왈! 하고 이제 라인 가고. 아, 어머니 오늘 대회 떨어졌습니다 저.
괜찮아. 또 하면 되지.
안 괜찮아요 어머니.
뭐 어쩌라는 거야?
아! 네가 못했으면서.
김절하고 오반데.
괜찮아.
역시 어머님은 차갑다.
야 이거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뭔 소린지 모르겠어.
야 이거 감스 거기서 야 이거 도수 치료할 때 쓴 거 아니야?
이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거 어때?
여의봉 아니야 여의봉?
간지 철철인데?
지리지 지리지 이거. 먹으면 죽어 이거 그냥.
먹으면 그냥 다시 스크림하면 되는 거 아니야? 기억 없이.
맞아. 기억 잃어.
야, 우리 결승전 준비 잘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거 맞나요? 만화 물량?
먹자.
야 중간에 앉아야 될 새끼 왔네요. 제가 사이드로 갈게요.
왔다!
아이고. 중간에 앉아야 될 새끼 왔네.
나이도 어린 새끼가 늦게 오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우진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미안해 됐음.
제리빵 관문은 실수야?
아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내가
그건 어떻게 실수 아니야 그게?
얘네를 보다가 클릭을 이렇게 하면서 따라가고 있었거든? 근데 이게 갑자기 관문이 슝 타는데 갑자기 거기서 진짜 그 시간이 존나 느리게 흘러갔어. 그 탔을 때.
주마등 모이디?
<laughs> 이게 와 말로 설명이 안 돼. 존나 느리게 흘러가더라.
인정.
근데 괜찮아. 내가 먼저 타봤잖아. 탑승감 좋긴 했어 근데.
야, 이 새끼 상대방보다 빨리 탔어.
아니 말 안 돼.
내 말이 아니
먼저 갔어.
내가 먼저 하긴 했어.
내 먼저 갔어.
왜 먼저 갔냐고. 나만 아쉬워? 나만 이 감정이야? 나만 내년에 더 함께 하고 싶지 않아?
그래, 내년엔 나 진짜 연습량이 0이 될 수도 있어.
씨발로.
내년에는 왜냐면은 롤 방송을 하면서 욕도 못한대.
그건 맞지?
그래.
아 맞아 맞아.
말로?
참아.
입으로 욕하면 정지당한대. 난 정지당하게.
그럼 정지당해서 못 나오겠네.
그치.
개소리야. 어,
와 개빡이네 그건.
아 근데 이거 진짜 잘못했다니까? 야, 족같이 행동하는 새끼가 문제야? 욕하는 사람이 문제야?
그럼 왜 방금 내 머리를?
<laughs> 여기서 아니 제일 잘한 사람 가야지.
뭐지? 제일 범인 먼저 먹자. 아, 오케이.
아, 이 새끼 그때 작년 그 시나리오 나오네.
이야. 제일 잘한 사람부터.
제일 잘한 사람부터 가자.
그게 백도.
그게 팩트. 클리드가 제일 잘했다. 손들어. 내리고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이효진이 제일 잘했다. 손들어.
투표 한 번밖에 안 돼요.
나 한 번입니다.
혹시 자추 되나요 근데?
손 내려.
자추돼요?
다시 돼요.
돼요.
그다음 박서진이 제일 잘한 것 같다. 손들어. 오케이 내리고. 그다음 김동아가 제일 잘한 것 같다. 손들어. 자 내리고. 자 김민교가 제일 잘한 것 같다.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 얘들아.
손 내려. 자 김민교 한잔 하면 돼.
감독이. 아! 역시!
아니, 오늘 형이 너무 잘해줬어 진짜로. 와.
골디의 유쾌한 반란.
와, 지랄.
피지컬!
빼드고 먹어본다.
먹어봐 한번.
맛있지?
이제
야, 제일 못하네 투표해.
와.
자 김민교가 제일 못한 것 같다. 손들어.
아, 진짜 지랄하지 마. 그리고 제일 잘했는데 어떻게 제일 못해 개새끼들아.
자,
냉정하게 평가해.
혹시 투표 끝났나요?
냉정하게 평가해.
눈 뜰까요?
자 고개
<laughs> 고개 들어요?
아, 장난하지 말고.
뭐 끝났다는데요?
고개 들라고 이 새끼야!
고개를 들어 마피아는
아, 진짜
와
확인해주세요.
지랄하지 마.
이관왕, 와 이관왕.
아, 나 안 해. 아, 진짜 하지 마.
한잔해.
제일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 냉정하게 하라고.
아니 우참이 안 돼가지고.
아 그러면 진짜 진심으로 못한 사람 잘한 사람을 투표를 하자.
그래요.
씨발야. 왜 또 두 번 투표해? 못한 사람만 해 진짜로. 냉정하게.
못한 사람?
얘들아 냉정하게 해.
진짜로? 진짜?
자 클리드가 못한 것 같다. 손들어. 자 하이브리드가 못한 것 같다. 손들어. 자 그다음 박두신 손들어.
예?
그다음 <laughs> 김동아 못한 것 같다. 손들어.
자, 그 다음 김민교 손 들어.
아 잠깐 이 개새끼. 아, 옆에서 갑자기 슥 소리 뭐야? 아니 바람이 불어 옆에서.
아니 어차피 민교 형 아니에요?
민교 형 마신대.
나 사실 너 거 손 안 들었어. 나 우지.
나도 형 거 손 안 들었어.
장난이고 우진이가
나도 안 되긴
그래,
당첨됐는데.
했어 근데.
나 자투했어. 나 자투했어.
그래.
근데 또 어떻게 우리 우진이를 먹여?
미안해서.
그게 맞지
맞지.
먹여야지.
맞지.
아 근데 이게
먹여야지 얘들아.
맞지.
인자.
아.
보기 좋다.
하나 둘 셋 하면은 이걸로 지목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지목.
아 고마운 사람?
네,
고마운 사람.
고개 안 숙이고.
여기서 고개 안 숙이고 그냥 지목 가겠습니다. 고개 안 숙이고.
고마워.
하나 둘 셋.
와 진짜 고맙다.
자, 김민교 2표, 3표.
태민이 두 표.
야 고마운데 그딴 식으로 해?
아니 왜? 아니 저 열심히 했잖아요.
잠깐 이유 들어. 너 왜 김태민이 고마워?
일단 태민이 와서 솔직히 이길 판이 너무 많아졌어.
어. 아 인정.
그건 인정.
그건 인정.
그러니까 내 스트레스, 내 부담감이 덜해.
근데 확실히. 아 인정. 너는 왜 내가 고마운데? <laughs> 씨발 개새끼야.
맞긴 해.
고맙지.
그러니까
괜찮지?
올려줘서 고마워.
됐어 이 새끼야. 그냥 고마워 임마.
아 그래?
아니, 형들이랑 태민이 불러줘서 고마워.
아 불러줘서. 아 불러줘서. 너는 왜 고마운데?
난 형 항상 고마워.
고마워 항상?
나 항상 고마워.
근데 우리 또 합숙도 하고 우리 진짜 고생 많았어, 민교 형이.
그래.
진짜 고생 많긴 했어.
근데
그래, 형이 고생 많았지. 이제 이거 세팅한 것도 있으니까.
난 수영이가 고맙다. 수영이 또 이제 쉬는 기간인데 수영이 도와줘가지고.
아,
아 나 수영이랑 한잔 하고 싶네.
한잔 하죠?
아
너는 곧 가겠다 임마.
아니 근데 그만해.
아니, 너무 뜨거워 근데.
그만해. 나 너무 뜨거워져.
아니 팩트긴 했어 근데.
아 근데 우리 민교 많이 마셨으니까 민교가 안 걸릴 만한 주제로 하나 해주세요.
인정. 아 제발.
아니면은 그러면은 주제를 해서 형이 고르자. 우리 다섯 명 중에.
아, 주제를 형이 골라. 그게 맞아.
내가 주제할게 그러면. 다음에 팀을 하면 얘랑은 하기 싫다. 아 잠깐만.
<laughs> 그러니까 왜?
아 근데 태민아 나랑 하기로 했잖아. 아 설마 하기 싫은 거 투표할 거야?
아니 그니까 그렇게 우리끼리 그렇게 하라고?
아 그러면 잠깐만 다른 거 할게.
아, 또 패작 습관이 여기서.
아 얘랑 다음에 다시 팀하고 싶다.
아.
아 냉정하게 진짜 장난치지 말고. 그리고 고른 새끼 씨발 무조건 팀해야 돼.
아 나가.
고른 새끼들 무조건 팀해야 돼.
나 진짜 있어. 나 진짜.
3, 2, 1. <laughs> 자, 김동아 2표, 클리드 2표. 자, 여기서 다시 재투표 가겠습니다. 김동아 클리드로 재투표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기 PR 시간 조금씩 주지.
자, 자기 PR 드리겠어요.
아 인정. 자기 PR 하세요.
일단 내년에 라스칼 와요.
아, 내는 더 좋은 탑이 온다.
아 저 방금 말로 정했습니다.
내년에 라스칼이 오고 내가 채팅 금지로 연습 못할 수도 있어.
라스칼이 오고.
저 방금 말로 정했습니다.
아, 연습 못할 수도 있다. 자, 그 다음 클리드 씨 본인 자기 PR.
그리고 저 배그 장비도 새로 샀어요, 여러분들.
배그 장비 새로 샀다. 자기 PR 끝났다 이제.
아니 저는 솔직히 자기 PR할 거 없고 저는 솔직히 저는 민규 형이랑 이제 같은 길을 가기로 했기 때문에.
이야 저 새끼 씨발.
와,
아 멋있다.
이게 남자네. 남자야 남자.
자, 그럼 나머지 3명 재투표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3.
라스칼이 롤을 안 해.
맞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와, 라스칼 배그만 해.
그건 맞지. 그건 맞지.
와.
둘 다 똑같은 새끼들이야 그냥.
인정. 와, 라스칼은 아예 롤을 안 해.
또이또이긴 해.
같이 그래도 한잔 해야지.
그건 맞지.
아, 근데 그건 맞긴 해.
맞아.
인정. 그게 맞긴 해.
맞긴 해.
다 같이 한잔해.
그래도 다 같이 한잔 해야 돼. 이런 자리니까.
다 같이 한잔 하겠습니다.
아, 저희 그래도 맥주만 구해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진짜.
근데 나 ALL 하면서 제일 재밌긴 했어.
나 그래도 맞아. 나도 제일 난 그 무엇보다 경기가 너무 재밌었어. 너네 덕분에 많이 이겼다, 얘들아.
그러니까.
그리고 본인이 보는 나하고 이제 다른 사람이 보는 나는 또 다르잖아.
맞지?
내가 다른 사람 의학 주냐?
뭐라고 뭐?
의학 주긴 해.
의학 주냐 이지랄.
아,
와, 너는 그거 너를 너무 모르는데?
와, 의학 주냐?
나 의학을 줘?
넌 의학밖에 안 줘.
의학만 줘, 의학만.
아, 형이랑 나랑 근데 그래만 하면 안 돼. 형이랑 나랑 의학 줘.
맞지?
아니 나는 근데 진짜 나 롤하면서 나 의학 줬다 딱 한 번밖에 기억 안 나.
언제?
수행 카드.
오! 그때!
대패 할 줄 모르지?
나 그거밖에 없어 근데.
그때 어땠어?
성나간 티 내지 말라고.
그때 수영이 내가 봤을 때 진짜 울컥했을 거야 그때 진짜로.
아, 인정.
성나간 티 내지 말라고.
성낭한테 인정.
너 마음 이해한다.
그래 작년을 생각해 임마. 전대회를 생각하면 많이 발전한 거야.
인정.
너도 이 새끼야.
많이 발전했어.
저거보다 잘할 수밖에 없는 환경인 게 정글 서폿이 업그레이드가 됐으니까.
아, 맞아 맞아.
그것도 맞아.
아, 진짜 작년
야 정글 서포.
아, 진짜 작년 비하면 진짜 너무.
너 성훈이 끼고 했어봐. 씨발 서포 그 씨발 서비스 잘했을 것 같아 임마?
라인
야, 성훈이 카톡 오자마자 바로 차단. 엉아 자리 남아? 아 잠깐, 그 다음 판 피해자인데 나?
뭐 그
김동아 찐텐 사건이네.
아칼리 카밀.
역겹긴 하더라.
아, 그 트페갈리오.
룰루, 아 룰루요?
아, 룰루 똥 싼판 나한테 개지랄한 판. 내가 그래서 족같아서 방송 끝나고 리플 봤는데 이 새끼 라인에 Q 쓰더만.
와, 근데 나 둘이 싸운 게 그냥 존나 웃기긴 했어, 솔직히.
그러고 씨발 내 방 들어와서 실실 쪼개잖아.
아니 그 들어가기 전까지 이빨 새끼 진짜 이거 뭔 말 하나 보고.
사람들이 나 그 랭게마다 김동아 아바바 이게 찐텐이라는데 난 그때가 더 찐텐이었어. 그때 진짜 족같아서 와 존나 족같다 하고 있었거든? 근데 아 코르키판 똥 쌌으니까 참아야지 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들어온대.
말도 안 되는 걸로 일단 시비 걸었잖아.
그리고 더 족같은 게 이 새끼가 갑자기 아 담배 2대 피고 와서 괜찮아졌대. 나 거기서 더 족같은 거야. 오빠 담배 2대 지가 왜 괜찮지?
<laughs> 난 안 괜찮은데.
나 존나 화나긴 했어.
개화나는데? 하고 얼굴 보니 갑자기 쪼개고 있어. 그래서 <laughs> 웃음 나와갖고 갑자기 화내 타이밍을 못 잡는 거야. 그래서 아.
한번 민심 체크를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보자.
민심 체크 중요하다. 내가 여자라면 얘는 무조건 꼬실 수 있다. 박투신.
아, 여자 좋아하게 생긴.
너 지금 급하지? 박투신 급해.
근데 나는 좀 예외인데 난 태민이긴 했는데.
아, 씨발. 야, 박빙이다. 일리 있다.
나는 태민이랑 보긴 했어.
일리 있다. 와.
아니, 그냥 다른 방 가서 물어봐봐요. 저희 6명 중에서 제일 누가 나은지 해볼래요?
아, 해볼래?
아, 해볼래요?
아, 외모 투표 이런 거
진짜 아니, 외모 투표 그냥 전체적으로 봐, 전체적으로.
해볼래요? 아니, 해볼래요?
아, 꼴찌 마시게 해. 꼴찌 마시게.
아니, 나만 빼, 나만 빼.
아니, 너도 껴.
아, 여자친구 있잖아.
아, 있는 거 상관없어. 어차피 네 1등 못해. 미안한데. 누리야, 이거 중요하다. 제발.
아, 월클 표정 너무 심한데?
너무 그 정도 아니야, 누나.
야, 우리 이쁜 누리한테 그러지 마. 야, 5, 6이 먹어.
5, 6이 가자.
5, 6이 인정.
5, 6이 먹어.
5, 6이 인정.
아, 진짜로. 아니, 누리야, 여자친구의 그 여부 상관없이 말해줘.
1등.
1등.
아, 못 먹겠다.
불캠 하는 거.
1등 김민교.
와, 잠깐만.
됐어. 오케이, 오케이. 쳐해봐.
놀 줄 안다.
요즘 유튜브 잘 안 되나?
와, 이 새끼 족같네.
아, 워딩 봐.
그 다음에 2등 김태민.
아이고.
3등 송수영.
자, 이제
4등 하부님. 5등 종익이. 꼴등 김동아.
왜?
아니, 근데 나랑 사상적으로 안 맞아.
족같네 그냥.
누리야, 고맙다.
안 고마워.
누리야, 고마워.
썩 꺼져, 이년아.
근데 아, 1등 김민규에서 걸렀다.
와. 개소리야.
진짜.
누리한테 사상 드립하지 마.
예?
우리 천사니까.
와, 나 진짜 1등 김민교.
누리야 고마워. 하투.
민규한테 매니저를 안 줘?
이거 쟤네 1등 꼴등 마시는 거 어때요?
아, 좋아요.
기분 좋은 한 잔과 기분 안 좋은 한 잔.
그러니까
야, 1등 꼴등 인정.
자꾸 김민교 1등 이거 뽑으니까 이상하게 1등도 한 잔.
이상하게 이지랄. 혜기야, 진짜 미안한 질문인데 여기서 1에서 6위까지 본인의 남자친구가 됐으면 좋겠는 사람 순위 좀 매겨줘.
아, 저 거울 없나?
미안한 질문이네.
거울. 아, 이거 머리 자르고 왔어야 되는데.
좋겠는 사람
아니 잠깐, 외모 순위 아니고 그 남자친구.
남자친구로.
남자친구.
남자친구로.
오히려 좋다.
남자친구. 그러면은 일단은 진짜 진짜 죄송한 말씀인데요. 제가 bottom 분들은 제가 또 top이다 보니까 막 게임에서도 만날 일 없잖아요. 저는 현실에서도 적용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bottom 분들은 좀 아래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무슨 롤 대결로.
와, 이 새끼.
아니 사람 이 사람
아니, 보법이 다르잖아.
아니, 얘는 정상인이 아니야.
이거.
아니,
top이 좀 위쪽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요. 이 미드 라이너 두 분에 정글 두 분이네.
그치, 듀오를 하면 누구랑 하는 게 제일 좋겠어.
아니, 아니, 혜기야, 듀오를 꼽는 게 아닌데.
저 사람 그냥 게임을 하자는 거잖아 지금.
그래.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남자친구 그거라서 그런 거 같아.
아, 고민되네.
듀오 파트너 찾는 거 아니냐고.
고민을 저렇게 한다고 근데?
아, 그냥 외모 순위로 하면 안 되나?
아, 왜?
차라리 그렇게.
오케이.
차라리 그렇게 하자.
자, 6등부터 가겠습니다 그럼.
6등.
자, 6등은
이제 마셔야 된다.
두 잔째거든 마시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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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아, 전 존나
5, <laughs> 6등 같이 3, 4등 같이 하고 1등, 2등 따로 얘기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5, 6등은 이제 투신님과 칸님 될 것 같고요.
뭐든지.
같이 마시자 일단.
네, 감사합니다.
내 취향 1등.
아니 1등 인정이었죠. 1등 6등 마시니까.
저 클리드 갈게요.
와. 고맙다 애기야. 와, 해리드 맞네.
뭐 한잔 하실까요?
아, 씨발.
아 근데 이 새끼, 야 우리는 존나 기분 나쁘게 마셨는데 이 새끼 기분 좋게 마시네.
한잔 하실까요 이제?
아니 1등
아니 방금 개치미 느낌 물씬 났어 근데.
멘트가 한잔 하실까요?
애기는 이거 답하는 거 보니까
저 사람 원래 이상해.
인정? 아 근데 수영아 너 그 정도 아닌데.
그 다음에 솔직히 히라이 감독님도 내 인생 은인이긴 해.
아 진짜로?
맞지? 근데 그건 있어. 히라이 감독님이 욕을 안 하는 사람한테는 화를 안 내. 그러니까 나 감독님이랑 나랑 트러블이 한 번밖에 없었어.
왜 있었어 한 번에?
한 번 내가 꼴등짓을 했어.
아 뭐 했는데?
롤드컵을 갔어. 롤드컵은 컴퓨터 끄면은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리셋이 돼.
맞아.
즐겨찾기
아, 맞아.
아 PC방처럼.
맞아.
플레이리스트 이런 거 다 했는데 누가 컴퓨터를 끈 거야. 아 씨발 하고 그냥 이게 그냥 삐또가 존나 한 거야.
나사가 나간
스크림 하는데도 존나 집중이 안 돼. 1도 안 돼. 계속 그거 생각이 나. 아 근데 컴퓨터를 계속 누가 껐지? 누가 껐지? 아 이것 때문에 게임이 안 된다. 아 그러니까 너 적당히 해 이거. 아 근데 꺼지는데 어떡해요 제가. 그래서 나 급발진으로 가서 존나 싸웠어. 너 나. 아 가시죠 하고 얘기를 존나 했어.
그랬더니 뭐래 감독님?
존나 참교육을 당했지.
아 감독님 개패어 그냥?
그래 혼났지.
너 뭐 있어?
나도 대회장에서 나 게임 못하겠다고 집에 간 적 있어.
누가 나왔어 그래서?
아 그때 14년도 선수 때인데 그때 미드가 프로즌이었는데 근데 상대 미드 트페였어.
왜 못하는데?
근데 트페를 못 가게 해야 된다. 근데 정글 시절이거든. 왜? 아니 이게 그냥 심 잘 컸어. 그냥 딱 너였어.
그러네.
딱 미드 너야. 왜 자꾸 트페 로밍 보내냐. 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니 어차피 내 말 안 들을 거면 내가 왜 필요하냐. 그냥 서버 써라.
그래서 진짜 갔어?
집에 가래. 아 씨발 그럴 거면 집에 가. 네 이러고 집에 갔어. 집에 가려고 집에 진짜 데리고 가려고 했어.
졌어, 졌어 이겼어?
실제로. 그리고 이 경기 졌어. 이 경기 져가지고 근데 집에 가려고 했거든. 그래서 짐 다 쌌어. 근데 내가 그때 대회장 거기 본체에 지갑을 두고 온 거야. <laughs> 집에 못 가고 감독님이랑 나랑 대기실에서 어색하게 대회 보고 있었어. <laughs> 대회 보고 있었어.
아 다시 돌아가가지고.
아 근데 프로는 다 있을걸? 아 저 못해요 하는 적 한 번도 너 한 번도 없냐?
나 있지.
있지?
너 왜 있었어?
얜 있고 너 있어?
나 이따 말해줄게.
저 20일 DRX 썸머요.
너 그때요?
그때는 다 공감하긴 하지.
저 진짜 게임 못하겠어요 했습니다.
아 진짜 게임 못하 그랬더니 뭐래?
저요? 2군 내려갔어요.
야 여기만 결론이 달라.
와 야 얘 참교육 당했는데?
그러니까 난 김태민 기억나. 김태민 저 못하겠어요 해가지고 박차고 나왔거든. 김재민 형님이 야 살면서 이런 경우도 처음이네. 저 새끼 잡아와.
하부는 왜 하기 싫었는데?
나는 이제 APK 때 또 일인데 안 풀리면 솔직히 거의 못 이겨.
맞지.
메인이야.
못 이겨. 근데 우리 팀이 갑자기 그 계속 나를 망치는 거야. 그러니까 내 스크림 때 그냥 바로 그냥 개꿀 받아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이즈리얼을 15death 받았거든. 그냥 이러고 그냥.
아, 씨발 망치네. 알았어.
맞아.
그냥 딱 자세도 그냥 딱 이렇게. 그래서 이제 딱 피드백 시간 때 너 왜 그랬냐. 이제 그러면 그냥 그때 이제 살짝 사과하고 미안하다고 하면 되는데 이제 그때 이제 살짝 어릴 때니까 씨발 옆에서 저 망치잖아요.
한 명만 데려갈 누구 데려가실 건가요?
바로 남탓 갈겨버려.
옆에서 자꾸 망치잖아요.
옆에서 저 망치잖아요. 저 게임 못하겠어요.
그랬더니 뭐래?
그랬더니 바로 그 옆방으로 나가래. 트리거랑 이제 자리를 바꾸래. 자리를 바꿨지. 근데 그리고 갑자기 저녁, 그게 오전 시간이었거든. 오전 스크림 때였는데 갑자기 저녁 시간 때 의주랑 하다가 기선이 형이 나를 무조건 데려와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다시 저녁 때 다시 복귀했어.
아, 그래서 복귀했어.
아, 네. 이거 똑같은 게 얘가 나한테는 기선이었어.
아,
LCK 17년도 서머 결승 일주일 전에 나랑 김동수 코치님이랑 그냥 존나 대반 싸웠어. 너 그딴 식으로 하고 집에 가. 안녕히 계세요. 한 다음에 나 진짜 올라와서 짐을 싸왔는데 동아 형 이거 에바지. 일단
동아 형 집 가는 건 에바지.
아니 근데 진짜로 개꼴통인 게 그 롤챔스 결승이 이제 진짜 몇 일
일주일 며칠 안 남았을 때
진짜 안 남았는데 갑자기 짐 다 싸고 올라가. 진짜 미친 새끼구나. 내가 이제 살짝 난 동아한테 좀 많이 고마웠거든. 왜냐면 근데 동아이 그때 나보다 월급 많이 받고 새벽에 좀 국밥을 많이 사줬어.
맞은편!
맞은편.
그러니까 국밥 메이트였어.
오리동 알잖아.
든든하네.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동아 형 고마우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올라와서 아 형 진짜 이거 아니야. 1층 가서 담배 하나 피면서
야, 표정이 존나 안 좋아.
조금만 진정해봐 형. 진짜 이건 아니잖아. 형 그래도 결승전을 해봐야지. 딱 이제 그렇게 딱 말렸지.
아, 그래서 바로 돌아갔어. 사과했어 정수.
바로 사과했어.
그 얘가 우승 시켜준 거네.
그러네, 너가 살렸네.
아, 근데 17년도는 누가 와도 내가 개씨 꼴통이라서 지금 와서 생각하면 다 죄송합니다지.
개웃기네.
근데 내가 그때 진짜 동아 형 진짜 고마웠는데 진짜 족같았던 거 하나 있었어. 동아 형한테 딱 한 가지.
뭔데?
내가 그때 동아 형이랑 그 슈퍼 계정으로 듀오를 하고 있었거든.
솔레? 기억나. 내가 욕 존나 했었어.
근데 그때 우리 팀에 이제 그 당시 저스티스랑 쭈스가 이제 롱주 2군 나랑 같이 있었잖아. 네 명이 같이 걸렸는데 저스티스 형이 미드 야스오를 개 처박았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내가 그때 그냥 베인을 했어. 그냥 원딜. 갑자기 내가 베인 픽했다고 개지랄을 하는 거야.
아, 동아가?
그것 때문에 졌다고.
아, 둘이 듀오 했는데.
그래서 갑자기 동아 형 이제 거실이고 그 1팀은 이제 2팀은 방 안에 있었는데 거실로 쳐 나오래 맞짱까지.
와, 되게 족같.
아니 나도 근데 그때는
와, 존나 족같다.
이길 수 있는 새끼만 쳐내는 거야.
병신이다.
와.
나도 이제 그거 듣고 갑자기 살짝 꼭지가 확 돌아가지고 바로 쳐나갔는데 이제 그때 바로 그 감독님이었나 코치한테 딱 잡혀가지고
성 나가서?
빨리 가운데서 미친 새끼들 너 뭐하냐? 하고 개씨발로 당했어.
그래서 둘이 그냥 또 1층 가서
맞아, 죄송합니다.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동아 형이 먼저 사과하고 미안하고 이제 또 새벽에 같이 또 국밥을 먹었다는 거.
포지션 상관없이 더 느꼈던 선수 있었나요?
옛날에 동아랑 태민이랑 뭐 싸웠다 그랬는데?
계속 전지훈련 했는데 동아이 제주도에 살잖아요. 근데 이제 동아이 택시를 타고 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멀미가 났대요. 근데 이제 자리를 이제 배치를 받아야 되는데 이제 감독님이 안 오신 거예요. 동아 형이 집 갔다 오니까 자기 집이니까 갔다 왔는데 이제 안 왔나 그럴 거예요.
장비가
그래서 제가 형 그냥 저기 앉아라 했는데 이 사람이 그냥 어지러운 상태로 이미 족같아 있었나 봐요. 근데 거기 앉으라 했는데 갑자기 중국인이 와가지고 동아 형 자리를 그냥 뭐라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내 자리다.
내 자리에 얘기를 했어요. 근데 김동아가 갑자기 저한테 와가지고 야 씨발 거기 내 자리 아니라잖아 X년아 막 이러고 욕을 하는 거예요.
와, 지금 사이코패스 맞다니까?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형이 딴 데 가서 앉아라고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욕을 받더니 갑자기 저보고도 또 갑자기 맞짱을 까세요.
또라이라니까. 그래. 아 이거 무조건
그래가지고
와, 아, 이 새끼 무슨 존나 약한데 왜 그러는 거야?
나온다니까 맞짱 까자는 거. 아 진짜 맞짱 뜨면 진짜.
진짜 왜 저래?
합니다.
아 근데 그것도 웃긴 게 그때도 이제 동아 형처럼 오래됐으니까 저도 이제 형처럼 똑같이 나갔는데 김동아 갑자기 제 얼굴 보더니 웃는 거예요.
미안합니다.
저. 그래서 그냥 서로 저 웃고 동아 형이 그때 당시에 중국에 있었을 때 맥도날드를 존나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그냥 맥날이나 처먹자 하면서 그냥 끝난 거예요. 근데
그때 기억나요?
미안합니다.
아, 왜 그랬어요?
미안합니다. 한번 나 박종희한테도 그때 너 존나 화났지.
동아 나한테 개지랄한 적이 두 번 있어. 비방에 한 번이랑 군대 때 한 번이거든. 한 번은 이 새끼가 지고 있는데 그냥 욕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뒷방에서.
아.
그래서 내가 아니 욕 좀 그만하라고 하니까 그 나한테 아니, 개지랄 개욕하면서 나한테 개지랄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야. 너가 내 랭겜 지고 있는데 너 와서 와 이 씨발 새끼 존나 못하네.
그거 두 개인가?
그래가지고 나 거기서 야이 개 하고 뭐 욕 존나 했었어.
아 맞아 맞아. 그리고 하나는 그러니까 나랑 동아랑 비방으로 그러니까 나 군대 때 듀오를 하려고 계정을 만든 적이 있어.
맞아 맞아.
몰래 그냥 설치다 일반 높게 잡혀. MMR 높아. 그래가지고 하는데 이 새끼가 그때도 일반에서 존나 싸워 정글이랑.
아, 야, 레벨 20인데 노멀에서 나 빡이 돌아.
근데
와, 지금 족같다.
그래서 존나 싸워. 진추 받고 재판하자 해가지고 재판하는데 거기서 진짜 웃긴 게 싹 다 불러.
존나. 아니,
그러니까 이 새끼 그냥 인맥 총동원했어. 나 칸인데부터 해가지고 씨발 진짜 해가지고
아니 정확히 하면 그거였어. 걔가 그럼 나 아는 사람 있는데 그 사람한테 문자를 뜨지. 아는 사람 누구냐 막 데리고 와봐 했는데 다윤인 거야.
아, 스피릿이 왔어.
스피리.
그러니까 왜 여기? 하면서 바로 거기서 다시 들어왔지.
그래서 이제 바로 여기서 이 새끼도 이제 아 개새끼 안 되겠다. 그래서 나 칸인데 새끼를 해서 존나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라 했지 동한테.
아, 왜 이렇게까지 하냐?
그렇게 아니 나도 껴있잖아. 그러면 최소한 좀 이렇게 좀 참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절대 안 되겠대 그거는. 그래서 이 새끼 그거 바로 계정 지웠어. 그리고
그리고
계정 삭제했어?
<laughs> 바로 계정 삭제했어.
나랑 이겼어.
이겼어? 재판은 이겼어?
재판 이겼어.
이긴 했어.
그러니까 나랑 싸운 애가 롤 부심이 있었어. 왜냐?
아, 롤 좀 하는 애긴 했어 걔도.
본캐가 그마 300점이야.
뭐? 아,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는 두세 번 참았어.
많이 참았긴 했어.
근데 걔가 갑자기 받고 나서 킥이 이거 서포 때문임. 이자야 계속해. 존나 부들부들 떨면서 야, 이 씨발년아. 너 나랑 100만 원 빵 뜰래?
전재산 빵 뜨자. 아니 정확히 기억해. 전재산 빵이었어. 이 새끼 통장 빵 할래 이러면서 이제.
전재산 빵 뜰래? 야, 이응 이응 고고. 너 병신이잖아. 데리고 와 씨발년하고 존나 싸웠어.
받았어?
못 받았지 당연히. 그거 어떻게 받아?
아니 그래서 마지막에는 뭐 그냥 아 그건 그냥 안 받는 거 뭐 받고 그걸 뭐 모르겠고 그냥 그러지 앞으로 그냥 깝치지 깝치지 말라고.
마라. 그랬더니 사과했어?
아, 그 사람 결국 사과하고 끝나긴 했어.
아니 근데 우리 집에서도 나 방송 키려고 올라오지? 얘가 가끔 랭게임하고 있으면 아! 갑자기 이지랄 존나.
맞아.
와!
갑자기 사자후 존나.
갑자기 소리 존나 질러. 옆방에서 나 방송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야 뭐해 하고 보니까 한 070 이지랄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악담 말고 미담 좀 물어봐. <laughs> 개새끼들아 미담 하나도 없어?
아, 나 미담 있잖아.
실력이 미담이잖아. 왜 그래?
인정.
그래,
실력이 미담이네.
그냥 내 훼손된 인간성을 다시 회복을 시켜.
동아 형 미담은 하나 있어요, 솔직히.
뭔데?
동아 형은 일단 솔직히 좀 고참이잖아요. 일단 근데 그 신인들이나 아니 모르는 구도에서 동아 형이 그냥 모르는 사이여도 많이 도와주긴 해요, 솔직히.
맞아.
더.
아니 그냥 김동아가 그냥 그거예요. 게임할 때 빼고 착해요.
아, 그건 다 그래요, 롤 프로 게임.
근데 그렇게도 안 착하면 이 세상에 살아남을 수 없어.
맞아.
아니 그래 여러분들 이거 얘기만 들어보면 제가 화낸 얘기만 들어보면 당연히 개 미친 사이코 또라이 새끼인데 그래 인성은 여러분들 입체적이에요. 사람이 개 쓰레기기만 하면 주변에 사람이 없어.
맞아.
그래 내가 맨날 국밥을 맨날 두 개씩 시켜 먹었거든 내가.
자 착할 땐 착해요.
그때 많이 먹을 때라.
아 국밥을 두 개씩
사주더라고.
맞아, 존나 눈치 없다.
아 근데 미안한데 나 너무 배고팠어 그때.
또 빛이 있으면 또 어둠이 있는 법이지.
얘는 국밥 두 개 먹었으면 난 밥을 두 개 시켰어.
아 맞아.
형 실력으로 이 멤버로 LCK 팀이 꾸려진다면 몇 등까지 자신하시나요?
아 이렇게 5명?
민교 형.
아 여기요?
아
이렇게 5명?
안 되지.
지금 가면은 10등 하지 않을까 솔직히?
10등해 진짜.
우리 그냥 승강제 있었으면 바로 강등전 갈지.
한 팀만 지켜볼까 그러면?
한 팀.
9등까지만?
나는 자신 있어 일단.
한 팀만 열심히 한다는 가정하에 한 팀 정도? 뭐 민교 씨 뭐 한마디 안 하는 막장인데 이렇게?
네, 이제 막장.
아 우리 팀장이니까.
네, 민교 오빠 티어 이렇게 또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저의 인생 커리어 한번 달성했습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해요.
자, 민교꾸
티어!
근데 우리 결승 갈만해?
결승이 아니라 우승할 만했다니까 태민아.
결승을 가는 게 우승을 하는 거지.
끝.